여기는 중국 산시성 서안시에 있는 화청지입니다. 화청지는 서안시에서 동쪽으로 삼십오 킬로미터 떨어진 여산의 기슭, 온천이 샘솟는 곳에 위치하고 있는 중국 황제의 별궁입니다. 삼천 년 전인 주나라 때는 여궁, 진나라 때는 여산탕, 한나라 때는 이궁, 당나라 때는 화청궁으로 불렸습니다. 화청지는 절세미인 양귀비와 당 현종과의 로맨스 무대로 특히 유명합니다. 양귀비는 중국 춘추시대 월국의 서시, 전한시대의 왕소군, 삼국지의 초선과 더불어 중국 고대 사대 미인 중 한 사람입니다. 화청궁 입구에 서면 인상적인 군상 조형물이 눈길을 끕니다. 중앙에는 육감적인 몸매를 하고 관능적인 춤사위를 보여주고 있는 양귀비를, 왼쪽에는 그녀를 사랑스러운 시선으로 바라보고 있는 당 현종을 묘사하고 있습니다. 당 현종은 재위 사십사 년 동안 수많은 자녀를 두었습니다. 그중 셋째 아들은 현종의 황위를 이어받은 숙종이며 열여덟 번째 아들 수왕은 황위 계승권에서 벗어난 여러 왕자 중에 한 명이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수왕이 화제의 중심이 된 이유는 양옥환과의 치명적인 사랑 때문이었습니다. 빼어난 미모와 함께 춤과 노래 실력을 겸비했던 양옥환은 열일곱 살의 수왕을 만나 왕자의 비가 됩니다. 이때 현종은 애첩 무혜비를 잃고 외로운 나날을 보내고 있었는데 환관 채홍사는 중국 전역에서 황제를 위로해줄 미인을 물색합니다. 왕자비가 절세미인이라는 이야기를 전해들은 채홍사는 구실을 붙여 양옥환을 현종의 연회에 나오게 합니다. 양옥환은 현종이 연주하는 악기에 맞춰 멋진 춤을 선보였고 현종은 첫눈에 양옥환에게 반하고 맙니다. 현종은 절대 권력을 가진 황제였지만 상대는 아들의 부인이었습니다. 사랑에 빠져버린 현종은 양옥환을 화산으로 보내 도교에 입문시킵니다. 도사가 되면 속세의 삶은 리셋된다는 사회적 통념을 이용했던 것입니다. 대신 아들 수왕에게는 다른 여자를 소개해줍니다. 현종은 도사에게 가르침을 받겠다는 명분으로 양옥환을 궁으로 불러들인 후 사 년 뒤 귀비로 책봉합니다. 이렇게 양귀비는 세상의 중심에 등장하게 되었고 그때부터 현종은 총기가 흐려지고 당나라도 국운이 쇠하기 시작했습니다. 나라를 뒤흔들 만큼 아름다운 미인을 뜻하는 경국지색이라는 말도 여기에서 유래했습니다. 당 현종 말기 안록산의 난이 일어나자 화청지는 대부분 불에 타버렸습니다. 당 현종도 피난길에 오르는 수모를 당하게 되는데 이 피난길에서 황제 친위대의 격렬한 요구로 양귀비는 길가의 불당에서 목을 메어 자결했습니다.
화청지는 현종과 양귀비의 로맨스 무대 외에 천구백삼십육 년에 벌어진 서한사변의 현장이 되기도 했습니다. 국민당의 지도자 장제스는 중국을 침략한 일본과 싸우는 것보다 반란군인 마오쩌둥의 공산당을 섬멸하는 것이 급선무라고 보았습니다. 그런데 동북지방 군벌 장조린의 아들인 장쇄량이 화청지 오관청에서 휴식을 취하고 있던 장제스를 체포하고 위협해서 제이 차 국공합작을 이끌어냅니다. 제이 차 국공합작으로 공산당은 열세였던 전세를 뒤집고 국민당을 물리치고 중국을 통일할 수 있었습니다. 그리고 서한에는 공산당의 중국 통일에 크게 기여한 팔로군 사청기념관이 있으며 서한은 시진핑 중국 주석의 고향이기도 했습니다. 이렇듯 서한과 화청지는 중국 공산당에게는 잊을래야 잊을 수 없는 곳이 되었습니다. 화청지가 온천이 나오는 휴양 별궁인 만큼 지금부터는 목욕시설을 둘러보겠습니다. 해당탕은 해당화를 좋아하는 양귀비에게 현종이 지어준 이름으로 탕 안에 바닥을 덮을 정도의 백옥이 있어서 더운 온천수가 차가운 옥을 만나 서서히 식으며 목욕하기 알맞은 온도가 된다고 합니다. 황제의 전용 욕탕인 이 연화탕에만 항상 물을 채워둔다고 합니다. 당 현종은 겨울마다 온천수가 나오는 화청지에 행차하여 정무를 보고 휴식을 취했다고 합니다. 안록산은 연화탕 각 기둥의 동물 모양을 새겨서 바쳤는데 현종이 목욕을 하던 중 물에 비친 모습이 흉측하여 다 깎아냈고 그 뒤로 얼마 지나지 않아 안록산의 난이 일어났다는 설이 전해져 오고 있습니다. 성진탕은 노천에서 하늘과 달이 보여서 붙여진 이름으로 가로로 길고 모서리가 있는 것은 목욕 시중을 드는 궁녀들이 서 있도록 하기 위함이었다고 합니다. 현재 화청지에는 네 곳의 온천이 있으며 수온은 사십삼 도를 유지하고 있습니다. 온천수에는 여러 광물질과 유기물질이 많아 피부치료에 효험이 있다고 합니다. 이십이 세의 며느리이자 아들의 부인이었던 양귀비를 오십육 세의 현종이 애첩으로 맞이하면서 불붙었던 세기의 로맨스는 비극적인 결말을 맞았지만 양귀비와 그녀의 로맨스를 보고 듣기 위해 찾아오는 많은 이들에게 화청지는 온천수처럼 뜨거운 사랑 이야기가 넘쳐흐르는 애틋한 장소로 각인되어 있는 것처럼 보였습니다.
이렇게 역사의 현장을 돌아보면서 화청지 뒤 여산을 오르내리는 케이블카의 모습조차 왠지 낯설어 보였습니다. 화청지를 떠나면서 수많은 사람들에게 둘러싸여 있는 양귀비 동상을 한 번 더 돌아보게 됩니다. 화청문을 나와 당현종과 양귀비가 함께 춤추고 있는 동상을 보니 당시에 혼란스러웠던 정치 상황보다는 이들의 슬픈 사랑 이야기가 더욱 애잔하게 느껴졌습니다.